안녕하세요. 포스코의 대표 김형진입니다. 포스코는 철강 부산물을 재활용해서 고기능성 자성 분말과 분말 코어를 만드는 소부장 기업입니다. 저희 회사는 자성 분말을 100% 실리콘 베이스 자성 분말을 만들고 그 분말을 이용해서 자성 분말 코어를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 포스코는 포스코에서 받는 철강 부산물을 활용해서 free 실리콘 베이스의 파우더를 이와 같이 만듭니다. 이와 같이 만든 파우더를 이용해서 분말 소결, 성형 기술을 이용해서 모터 코어를 만드는 그런 소부장 기업입니다. 열처리 과정을 통해 타 분말 경쟁사 대비 우수한 자성 특성을 보유하고 있고, 포스코에서 받는 철강 부산물을 활용하여 자성 분말 특성을 활용한 성형 및 열처리 기술을 통해 분말 경쟁사 대비 우수한 자성 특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예, 포스코를 IMP에 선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발표를 통해서 저희 회사의 기술 경쟁력과 향후에 앞에 나아갈 미래에 대해서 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 화이팅!
네, 벨라스케스의 불카누스의 대장간입니다. 아폴론이 불카누스에게 그의 아내인 비너스가 불륜을 저질렀다는 소식을 전해서 불카누스가 놀라는 반응을 그린 작품입니다. 포스코의 자성 분말을 이용한 모터코어를 보며 놀라는 모습으로 위트 있게 표현을 했는데요. 자성 분말, 분말 코어를 개발하는 기업, 주식회사 포스코어의 김형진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포스코의 대표 김형진입니다. 예, 저희는 포스코 사내벤처로 출범을 하였습니다. 22년에 출범을 하였고 23년에 법인 설립했고 올해 IMP에 선정된 영광을 누렸습니다. 저희는 저가치의 철강 부산물 자원을 고부가치 원재료로 활용하여 고성능의 자성 분말 및 모터코어를 제조하는 소부장 스타트업입니다. 예, 저희가 주목하는 시장은 핵심 모터 시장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연 4.1% 성장률로 28년 세계 글로벌 175조 규모로 성장을 하고 있고요. 모터가 주로 사용되는 건 친환경 차뿐만 아니라 가전, 발전, 전동기 이런 구동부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실제 모터 소재 생산을 위한 글로벌 규모 투자가 증가가 되고 있고 국내, 해외 제철소들에서 대규모 공장이 지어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주목하는 건 모터 수요의 변화입니다. 첫 번째로는 수요의 급격한 증가, 두 번째는 고객 니즈의 다변화입니다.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급격한 수요 증가에 따른 공급 부족 현상이 26년부터 시작된다고 나와 있으며, 실제 모터 수요가들이 에너지 효율, 실수율, 고출력, 소형화 측면에서의 니즈가 조금씩 변화하고 있습니다. 즉, 강판을 대체한다기보다는 강판에서 할 수 없는 일부의 영역을 분말로 대체하겠다는 내용이며, 모터 소재 수요 확대 및 고객 니즈 다변화 대응을 위한 가공 방식의 필요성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예, 저희는 철강 제조 공정 중에 발생하는 부산물, 그다음 모터 코어를 제조하는 과정 중에 발생하는 부산물을 가지고 분말을 만들고 분말을 통해서 부품을 만드는 그런 비즈니스입니다. 예, 저희의 기술 차별성은 경쟁사가 재현 불가능한 독자적인 공정 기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첫 번째는 고순도 원료 특성, 즉 타 분말 경쟁사와 달리 premix되어 있는 부산물을 갖고 와서 처리하고 녹이는 과정 중에 분말을 만들고, 두 번째는 낮은 산소 포화도 관리를 통해 밀도를 높이는 기술, 세 번째는 유연한 입도 제어를 통해서 고객사가 원하는 사이즈로 입도를 만들고, 마지막 절연층을 통해서 자성 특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의 비즈니스 모델은 공정 부산물과 제품 부산물을 통해서 부산물 수급을 하고 저희가 분말을 만들어서 분말을 판매 또는 분말을 이용한 부품을 판매하는 비즈니스입니다. 저희 비즈니스 모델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건 원료 가격의 경쟁력은 당연하고요. 또한 친환경 소재 비율 확대에 대기업들이 통하기 때문에 ESG 관점에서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예, 저희 팀입니다. 저는 포스코 사내벤처팀이고 포스코 기술연구원에서 약 10년 정도 근무하면서 사업화까지 하게 됐고, 오진택 박사를 포함한 9명이 지금 현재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저희는 향후 미래 모빌리티 동력 산업을 위한 철강 부산물 자성 분말 시장 선도 기업으로 도약하고자 하며 현재는 시장 진입 단계에 있습니다. 자, 시드 투자는 19억을 완료받았고 현재 포스코의 전폭적인 지지로 ESG 자원 재순환과 고기능성 자성 분말 소재를 맞춤형으로 만들어서 더 성장할 수 있는 포스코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